정년제를 논하기 전에 알아야 할 것은 교회는 산업기관이 아니다, 기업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업주의 업무 수행에 있어서 정년제 도입이 필연적이었다고 한다면 교회 사역자의 정년 혹은 직분자의 정년이 반드시 필요한 것인가? 교회는 사업주와 노동자로 구성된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교회에서 정년제의 언급은 세속사회에서 바라보는 것과는 시각이 전적으로 달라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교회는 이윤 창출 기업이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 나라 백성을 살아가도록 훈련시키는 신앙 공동체인 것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옛날 헌법, 정년제가 실시되기 이전에 헌법 정치 사 장 사 조 일 항에 보면 위임 목사는 한 지교회나 일 구역, 가로하고 사 지교회까지 좋으나 그중 조직된 교회가 하나 이상 됨을 요함, 가로 닫고 의 청빙으로 노회의 위임을 받은 목사이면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그 담임한 교회를 종신토록 시무한다라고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이 조항의 특이한 점은 교회 직분자의 항존직을 종신적으로 해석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규정된 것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교회의 급성장과 더불어서 정년제 이야기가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제일 먼저 정년제 이야기가 통합 측에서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부터 의논되기 시작했고, 우리 교단은 그 뒤에 한참 뒤인 천구백팔십팔 년 칠십삼 회 삼 회 총회 때에 김두만 목사의 외 십 인이 긴급 동의한 칠십 세 정년제 시행에 관한 헌의가 처음으로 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 해 논의된 끝에 천구백구십 년 김제중앙교회에서 열린 총회에서 가결 후 칠십육 회기 총회가 열린 대구 동신교회에서 정년제에 대한 질의에 다음과 같이 답변을 했습니다. 헌법정치 사 조, 사, 사 장 사 조 일 항에 명시된 위임 목사는 종신직이라고 하는 문구와 십삼 장 사 조에 명시된 칠 위 장로와 집사는 종신직이라는 문구를 칠십 세 정년까지 수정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천구백구십이 년 칠십칠 회 총회 시에 헌법을 가결하고 정식으로 우리 교단 내에서 정년제가 실시되었습니다. 그 이후 최근 들어 급속도로 정년제 연장하자는 헌의안이 제출되면서 번번이 부결되는 결과를 낳았지만, 아, 작년에 총회에서 정년연구회를 두어서 한번 연구해보자 라고 해서 오늘 이렇게 경청, 공청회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근데 반대 의견이 대부분 내용을 보면 목사 정년 연장은 안 된다, 사회 통념에 맞지 않는다, 공무원이나 기업 교수와 군인까지 사회 정년이 육십 세 정도이다, 총회가 만 칠십 세로 결의하고 또 정년을 연장한다는 것은 아니 된다라고 하는 것이 당시에 결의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목사 정년을 연장할 경우에 지금도 사역지를 구하기 힘든 총신신학대학 대학원 졸업생들이 더 힘들어질 것이라고 사역할 교회가 없어서 택배와 택시 운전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이 목회자 박탈감 문제도 있고, 장차, 장자교단이라는 총회가 목사 정년 연장을 할 경우에 한국교회에 미치게 될 악영향이 매우 크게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이 반대 의견의 대부분의 요지였습니다. 한마디로 이것을 종합해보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정년제를 실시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하나는 사회 통념상 사회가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그렇게 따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었고, 또 하나는 수요 공급의 불균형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정년제가 실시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주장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년 연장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이유가 무언가? 아마 가장 유력한 이유는 고령화 사회의 여파일 것이라고 보아집니다. 그리고 일부 교단들이 정년제 연장 내지는 폐지에 대한 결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농어촌 교회의 인구 감소로 인한 폐당회가 계속해서 이어질 수 있는 위협들 때문이라고 보아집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공청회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해야 될 부분이 뭔가? 교회 정년제는 깊이 재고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이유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교회는 산업기관이 아닌 것입니다. 노동자의 이윤, 노력을 통해서 이윤을 창출하고자 하는 곳이 아닌 것입니다. 성직자는 노동자가 아니고 교회 역시 물건을 생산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더더욱 성도와 목회자의 관계는 고용주와 고용인 관계가 아닌 것입니다. 물론 요즘에는 뭐 이런 일들이 무인되어져서 아, 교회가 담임 목사를 고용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목회자의 소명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목회자의 소명을 인준할 뿐인 것입니다. 전문가의 의견이 아니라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성경을 따라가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셔서 굉장히 제가 오늘 주장하려고 하는 것도 힘을 좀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성경대로 정년제를 실시해야, 그, 그, 재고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목사를 부르실 때 너 칠십 세까지만 목사하라 라고 부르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 중에 목사를 하나님이 칠십 세까지만 하고 그 이후에는 네 마음대로 뭘 하든지 그건 네 자유다, 이렇게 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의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고 하는 것은 칠십 세를 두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부름에 충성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할 은사를 주신 것은 죽는 날까지 사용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 세상의 유행과 풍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규정해 주신 원리대로 말씀대로 교회를 세워가야 할 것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정년제를 실시를 위해서 사람들이 말하는 이 사회 통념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교훈과 위배되는 것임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교회법은 세상법이나 세대의 흐름에 기초하여 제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헌법 역시 성경의 가르침을 위배해서 제정될 수는 없습니다. 왜 교회법이 시대적 상황에 맞게 고쳐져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규례와 법도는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최고의 권위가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런 주장을 할 때 특별히 담임 목회하는 자리를 기다리는 분들과 그리고 무거운 목회직에서 속히 벗어나서 자유롭게 살고 싶어하는 분들은 수요 공급의 불균형을 이유로 혹은 교인들의 호불호를 이유로 부정적인 입장을 표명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독교 역사적으로 성직의 정년제가 있다고 하는 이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성직자의 정년제에 대한 결의, 따라서 반드시 재고되어야 됩니다. 특별히 해외 개혁주의를 지향하는 교단들 역시 정년제가 없습니다. 개혁주의가 아닌 교단들 역시 정년제가 없어요. 미국의 씨알씨 교회나 오피씨 교회나 스코틀랜드 자유교회나 또 캐나다의 교회나 남아공의 개혁주의 교회나 어떤 교단도 뭐 성직자의 정년을 제시하는 헌법을 가지고 있는 데는 없습니다. 다만 조기 은퇴할 수 있는 권리는 개인의 양심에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칠십 세에 은퇴한다라고 하는 이런 조항 자체가 전혀 있지 않는 것입니다. 심지어 로마 카톨릭 사제들도 정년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추기경들이나 주교들의 강론은 여전히 신도들만이 아니라 비신도들에게까지도 막대한 영향을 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유독 개신교만 성경에 위배되어서 정년제를 사회 통념에 맞추어 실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획일적으로 정년제를 폐지해야, 폐지를 적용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물론 아닙니다. 사람에 따라서 감당하기 어려운 신체적 특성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 면에서 여전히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의사나 양심의 자유나 신체적, 정신적 역량과 전혀 관계없이 칠십 세가 되면 강제로 강단에서 끌어내려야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하고도 완전히 위배되는 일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도 정년제가 아예 해당되지 않는 직분이 있어요. 의사들이 그렇습니다.
우리 목사들은 영혼의 의사입니다. 세상에서 육체를 치료하는 의사에게도 정년이 없습니다. 세상에서 죄인들을 변호하는 변호사에게도 정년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준 죄인들을 대변하여 하나님 앞에 호소해야 될 영적 변호사입니다. 세상에서 변호사도 의사도 정년이 없는데 왜 영적인 일을 맡은 목사와 정년을 두어야 하겠습니까? 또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도 정년제를 실시하지 않는 곳이 또 있어요. 장인들이 없습니다. 예술계통입니다. 정말 전문직에 속하는 자들은 정년이 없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든 사람들에게서 우러나오는 그 깊은 맛은 젊은 사람들이 따라갈 수 없는 놀라운 것이 있는 거예요. 따라서 평생을 기도하고 성경을 연구하고 말씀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전문가 중에 전문가인 목회자가 칠십 대 되면 자연스럽게 물러나야 된다고 하는 이 일은 교회의 어마어마한 손실이라고 봐야 됩니다. 더군다나 많은 목회자들, 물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습니다만 상당수가 은퇴하고 난 다음에 어떻게 여생을 보내고 있는지를 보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상관없이 죄를 범하게 만드는 일들을 교회가 조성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스펄전 목사님 이야기를 한 가지 들려드리면서 스펄전 목사님에게 어떤 사람이 이렇게 와서 물었어요. 당신은 왜 목사가 되었습니까? 그분이 대답하는 심플하게 이거였습니다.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일이 없기, 다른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목사가 되었습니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죽을 때까지 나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이 길을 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이 칠십 대 은퇴 때문에 제이 모장을 한다라고 해서 은퇴하고 난 다음에 내가 무슨 일을 할 것이냐 고민하고 쓸데없이 시간 들이지 않아도 될 일들에 시간 들이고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마지막 목숨 호흡이 가는 날까지 사용되어야 되는데, 조지 휘필드가 이야기한 것처럼 나는 녹슬어 목숨이 되기보다는 닳아서 사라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열망이 우리 목회자들에게 얼마나 있는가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게으름 피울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 전가하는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기회에 아예 정년제 연장보다는 오히려 우리 교단이 앞장서서 성경을 근거로 폐지하는 쪽으로 나가야 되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뭐 결, 이 마무리할 때 이런 이야기를 제가 써놨어요. 정년 연장 폐지가 가져올 폐단은 없는가? 폐단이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수요 공급, 이 수요 공급의 불, 불균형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총신신대원에서 가르치기 시작한 게 천구백구십일 년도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총신신대원의 삼 학년, 일, 이, 삼 학년 전체 학생들이 이천사백여 명이었습니다.
지금은 총신 신대원 학생들이 천사백 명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장-, 지난 이천십 년도에 총신을 지원해서 시험을 보겠다고 지원한 사람들이 천오백 명이었습니다. 천오백 명이 좀 안 됐습니다. 그런데 올해 이천이십 년도에 총신을 지원해서 공부하겠다고 한 사람, 지원자들, 합격자들이 아니고 지원자들이 오백 명이 안 되었습니다. 앞으로 십 년이 지나게 되어지면 정원도 채우지 못한, 어쩌면 백 명 수로 떨어지지는 않을까라고 하는 우리 교수님들의 나름대로 개인적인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수급이 안 되어져서 공급하는 것도 문제, 문제지만 이게 수급과 공급이 이게 불균형을 이루게 되었어요. 이제는 한 목사님이 정말 몇 개의 교회를 맡아야 할 때가 조만간 다가온다라고 하는 사실, 그때 가서 이제 정법을 또 고치자라고 이야기하면 미리 미래를 대처하면서 정말 우리 총회에서 신중하게 교회를 생각하고 이 정년제 문제를 폐지하는 쪽으로 고민하며 나가야 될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그럴 때 교회에서 목사님들이 빨리 그만두기를 학수고대하는 교회들이 많은데, 정년제가 폐지가 되어지면 그 성도들은 미리 목사를 내보내려고 한다라고 하는 일들을 우리가 우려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정년제 때문에 내보내지 못하고 참고 있는 교회들이 많이 있는가 합니다. 그럴지라도 그것은 우리가 얼마든지 목회자 조정, 이 목회 조정위원회 같은 가, 뭐 같은 그런 위원회를 두어서 얼마든지 조정을, 조정을 하게 되어지면 충분히 그런 문제도 해결을 할 수 있으리라고 보아지는 것입니다.